영국과 프랑스에서 눈부신 활약을 하고 있는 손흥민과 이강인이 크리스마스 전에 토트넘 부장에서 만남을 가졌다고 하는데요. 두 선수의 크리스마스 소식들과 같이 전해드릴게요. 먼저 손흥민이 크리스마스를 앞둔 23일 에버튼과의 경기에서 손타클로스답게 한골 일도움을 기록하며 이대의 승리를 이끌었는데요. 손흥민은 2018년 크리스 크리스마스 이브에도 득골과 하나의 도움으로 토트넘의 6대 승리를 견인하면서 선택 플러스라는 별명을 얻었어요. 경기 후 인터뷰에서는 I mean, 크리스마스를 앞두고 I mean, 경기장을 찾은 팬들에게 word, so 감사하면서도 왠지 크리스마스 이브에 쉬지 못한다는 아쉬움이 all, 살짝 엿보이는 부분도 있었는데요. Sunny, just tell us, what is yeah we are in tomorrow christmas eve but uh, we are actually day off on christmas day so yeah just want to say everybody having wonderful and merry christmas and happy new year and uh, yeah we will definitely have a good christmas time and get a good rest and then uh, make sure we are ready for thursday night thank you so much we are 브레넌과 함께 and, 한 uh, 인터뷰에서는 브레넌을 마이보이라고 애정있게 some 부르면서 패스를 많이 못준 <laughs> 미안함과 동시에 정말 골을 넣기를 바란다고 head he 말했는데요. 인터뷰하는 브랜헌을 I mean, 바라보는 손흥민의 표정도 really 정말 애정이 넘쳤는데요. 그런데 런던이 확실히 춥기는 yeah, exactly. 한것 같아요. I think when we play against teams like this, who are so strong, when the ball goes into the box, you know at times you're going to have to uh, defend strong. I think we we'll probably conceded too many chances, but I think in the main, when the ball goes into the box, you know at times you're going to have to uh, defend strong. I think we we'll probably conceded too many chances, but I think in the main. 그리고 손흥민은 최근 토트넘에서 진행한 크리스마스 행사에서도 많은 아이들과 함께 뜻깊은 시간을 나눴다고 해요. 한편, 이강인은 손흥민의 경기 날에 런던에 휴가를 왔다고 하는데요. 이강인을 런던에서 목격했다는 한 팬은 바로 앞에서 눈인사하고 손은 들었는데, 쑥스러워하면서 인사해주고 손흔드는 모습에 푹 빠져버렸다는데 쌓인 요청 없이 손인사만한 매너에도 푹 빠져버리네요. 아마도 손흥민 경기를 보러 간 것이 아닐까 했는데. 역시 같은 옷을 입고 토트넘 경기장에 등장했네요. 경기 끝나고 둘이서 무슨 얘기를 했을지 정말 궁금하네요. 바로 전날에는 기성용도 파리에서 이강인을 만나 강인이 덕분에 파리에서 좋은 시간, 좋은 경기도 보고 맛있는 식사도 최고라는 인스타를 올렸는데 거기에 이강인이 벌써 또 보고 싶네요 라며 댓글을 달았고 손흥민이 좋아했습니다. 선후배끼리 서로 응원하는 모습이 너무 좋아 보이네요. 한편 프랑스 리그는 이강인에 푹 빠진 것 같습니다. 리그 공식 인스타의 트리 사진 중앙에 이강인이 강인을 넣었고 공식 포스터에는 음바페와 나란히 메인 모델로 등장했습니다. 그리고 공식 페이스북에 이강인은 배달중이라는 2분짜리 활약상 모음 영상까지도 올라왔는데요. 정말 한국 선수들이 최고의 리그에서 조명받고 있다는 사실로 가슴이 뿌듯합니다. 한편 최근 이강인의 높은 인기로 유니폼 판매량도 음바페를 앞섰다고 합니다. 이런 인기에 힘입어 PSG 선수 전체가 한글로 된 유니폼을 입고 리그 공식 경기를 뛰기도 했어요. 참고로 한국 공식 X 계정에서는 한정판 PSG 유니폼 이벤트가 1월 4일까지 파리바게트에서 파리 여행 상품권 이벤트가 12월 31일까지 진행 중이니 기간 안전났다면 댓글에 링크로 참여해 보세요. 여기까지 손흥민과 이강인의 크리스마스 관련 소식을 함께 알아보았는데요. 앞으로도 두 선수의 좋은 활약과 소식을 기대하겠습니다. 참고로 이날 음바페는 등산을 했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코리슈였습니다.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